며칠 전 라디오 사연을 듣다가 따라해봤어요. 한 아버지가 자녀를 안고 너는 내 심장이야 라고 말한다는 사연이 감, 참 감동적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돌된 딸을 안고 딸, 너는 내 심장이야 라고 멋지게 말했습니다. 그러자 그 말을 듣고 있던 여덟 살 된 첫째 아들이 물어보더군요.
아빠, 그럼 난 뭐야?
난감해하고 있는데 그러자 둘째 아이인 네 살 딸마저 와서
아빠, 아빠, 그럼 나는 나는 뭔데?
점점 부담스러워지고 있는데 급기야, 급기야 아내까지 달려와갖고는
어, 그래. 어, 나랑 얘들은 다 뭐야?
당황스럽습니다. 그러더니 아내가 갑자기 제 상의를 벗기더니 누우라고 하더군요. 아니 아니 애들 다 있는데 이게 뭐하는 짓이야. 자, 아내는 누운 제 상체에 갑자기 매직으로 제 장기들을 그리기 시작했어요.
뭐야 그게.
아내, 아내는 생물 선생님이시거든요.
재미 재미난 가족이네.
그러더니 아이들에게 선생님처럼 설명을 시작했어요.
자, 얘들아. 엄마가 아빠 몸에 다 다른 것들을 그릴 테니까 잘 보고 한번 들어봐. 아빠는 어릴 적 수술로 간 일부가 없고 쓸개도 없어. 만성적인 위험이 있으니 그것도 좋지 않지. 그래서 우린 간과 쓸개, 위는 선택하면 좋지 않아요. 그런데 이미 심장은 막내가 가져갔으니 우리 나머지 중에서 한번 골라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.
콩팥이나 폐 이런 거. <laughs>
<laughs> 한참을 보던 둘째는
응? 그럼 난 아빠의 폐를 할게. 그래, 둘째는 아빠의 폐다. 아, 그럼 이 엄마는 콩팥을 할게요.
<laughs> 이거 뭐야, 아빠의 장기를 다 나눠 갖고 있어요 지금. 그리고 첫째 아들은 한참을 고민하더니
그럼 난 아빠의 십이지장을 할게.
그렇게 저는 가족들에게 제 모든 것을 내어주어서야 옷을 다시 입을 수가 있었습니다. 좀 무서웠지만 이만하면 좋은 아빠 아닌가요? <laughs>
사연 명품.
진폭.